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대통령의 8.15 광복절 특별사면을 앞두고 주목받는 정치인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특별사면을 앞두면 거물급 정치인이나 경제인에게 대중의 관심이 쏠리지만 김태우 전 구청장은 2018년 12월 청와대 특감반에서 검찰 석환으로 복귀한 뒤 당시 민정수석이던 조국 전 법무장관 등의 부정행위를 언론에 폭로한 인물입니다. 이에 대해 당시 청와대 홍보수석이던 윤영찬 의원은 김태우 전 구청장에 대해 비난을 쏟았습니다. 김태우 전 구청장은 이후 공직에서 퇴출되었습니다. 작년 지방선거에서 나는 자유한국당에 가입하여 강서구 시장에 당선되었습니다. 그러나 내년에 공직에서 기밀 정보를 공개한 혐의로 기소되어 5월에 대법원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유죄 판결을 받은 후 시장직을 상실했습니다. 지금은 전 시장 김태우에 대한 사면이 공개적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는 권력의 부패를 폭로한 공익 고발자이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초 15명의 민주당 시장들은 전 김태우 시장에 대한 특별사면과 사면을 대통령과 정당 수석에게 제안했습니다. 그들은 김태우 전 시장의 양심적인 진술 없이는 권력 남용이 영원히 묻혀있을 것이라 강조했으며 대통령실 내에서는 김태우 전 시장의 오해된 유죄 판결에 공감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김태우 전 시장의 관점에서는 김태우 전 시장은 불공정한 판결 가능성을 검토해야 한다 고 말했다. 김태우가 밝힌 문재인 정부에 대한 주요 의혹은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과 유재수 감시 은폐이다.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에 대해서는 전 환경부 장관인 김은경과 전 대통령 비서관인 신미숙이 문재인 정부에서 기소되어 유죄 판결을 받았다. 그러나 당시 사건을 수사한 검사가 이제 대통령 사면 담당으로 일하고 있는 주진우 법무비서관이다. 유재수 감시 은폐 의혹에 대해서는 기소된 정경심이 작년 2월 1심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았다. 그러나 김태우 전 시장이 유죄 판결을 받은 지 1년도 채 되지 않은 사실도 사면 대상으로 고려되고 있다. 2007년 경남기업 회장 성완종, 2013년 한국방송통신위원회 전 국장 최경환 등도 있다. 사람들이 유죄 판결을 받은 후 딱 한 달 후에 사면을 받은 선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를 결정한 노무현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은 사법에 개입하고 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여당 고위 관계자는 전 시장 김태우의 사면과 관련된 이러한 측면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과거 보수 정권에 대한 공공우발자로부터 고발을 받았을 때 고발자를 강력하게 지지하였으며 인권위원회에 의해 보호되는 존재로 대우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자신들의 부정부패를 폭로한 고발자들을 배반자로 몰고 가혹한 방법을 사용하는 사람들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유죄 판결이 나온 결과로 공익적인 신고를 한 공공우발자를 비밀 유지를 위해 가담한 것으로 거짓으로 몰아가며 처벌하는 것은 사법을 이용한 정치적 보복입니다. 이러한 경우 정치권이나 정부 기관 내에 부패를 폭로할 수 있는 사람은 누가 될 수 있을까요?
이는 불합리한 판결입니다. 김명수의 세 가지 거짓말로 통제되고 있는 사법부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물론 전 시장 김태우는 사면을 받아야 할 것이며 대한민국 사법제도에서 유리한 입장에 있는 김명수와 같은 인물들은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전 시장 김태우는 악성 좌파의 김명수 사기 카르텔에 의해 내린 부당한 판결의 희생자입니다. 사법제도를 지배하고 있는 좌파 판사들은 조국, 황운하와 같은 좌파들의 판결을 연기하고 있으며 우익 관료들은 사법제도에 빠르고 불공정하게 처리됩니다. 유영석 대통령은 이를 묵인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김태우 전 시장에게 8월 15일 기념일을 기념하여 사면을 부여할 것입니다. 여의도의 정치권은 부정선거와 불법행위에도 불구하고 배지를 팔며 임기를 채우고 있습니다. 고발자를 처벌하고 시장직을 박탈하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불공정과 부정부패의 징후입니다. 상황에 따라 때로는 때려도 보고하지 말라는 경고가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공익신고를 한 김태우 씨가 유죄라면 조국 씨가 무죄라는 논리와 다를 바 없습니다. 아직 사면 초과는 이르다. 는 변명을 사용하는 것은 대중과 시민들의 상식을 넘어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시민들이 고발자인 김태우 씨에 대한 대통령의 사면을 지지하고 있으므로 정부는 주저하지 말고 추진해야 합니다. 이제 다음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씨의 스승으로 알려진 신평대로 씨가 내년 총선에서 수도권 실패 가능성과 윤상훈 새정치당 창당 가능성에 대해 언급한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신평에 구입한 페이스북에 사과 라는 제목의 글을 게시하고 잘못을 사과했습니다. 원고 대리인은 3일 KBS 라디오에서 국민력 자체 여론조사라고 말했습니다. 연설자는 조사를 실시한 후 대도시 지역에서 거의 완전한 파괴가 나타났다는 결과를 보여준다고 주장했습니다. 게다가 유연석이 대통령이라고 믿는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발언을 한 지금 얼마 지나지 않아 핵심 국가 인물로부터 연락을 받은 변호사 심은 전혀 여론조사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심은 그 인물의 높은 직업 윤리와 성실함을 칭찬하며 그들의 성격을 알고 있었다면 대한민국 국민력이 여론조사를 실시할 필요가 없다고 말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결과 총선거에 출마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과 그들의 가족들은 큰 혼란을 겪고 있으며 중앙당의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심은 이를 신뢰하는 정치인으로부터 들은 것으로 그 이후 유능한 정치 기자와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말하는 게 사실이라면 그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피고인은 분명 5억 원대의 돈을 쓴 적이 없다고 진술했다. 신 변호사는 매우 혼란스러웠지만 그의 정직한 성격을 감안하여 거짓 진술을 하지 않으려고 했다. 결국 그는 자신조차 확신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내 실수이며 객관적인 진실은 그의 진술이 맞다는 것을 가리킨다고 밝혔다. 신 변호사는 대선에서 야당이 패배할 경우에 대한 우려로 인해 대중의 의견 조사 결과를 발표하려 했지만 그가 그러한 발언을 한 이유를 설명했으며 그것이 원하는 효과를 내지 못하고 오히려 지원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상당한 피해를 입혔다고 밝혔다. 그는 그것이 그들에게 치유의 작은 한 걸음이 될 것을 희망하며 그의 업무 부하를 줄이겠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파일의 두께가 상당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실수에 대한 전적인 책임을 질 것이다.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신평선 변호사의 불필요한 공개 발언이 너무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어 윤석열과의 관계를 이용해 주목받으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충실한 조언이 필요하다면 조용히 해결해 나가야 하며 유언비어를 지키고 모든 일에 있어 침묵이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뉴스는 이로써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